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장민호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공급하는 장민호 채널입니다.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MC붐 약혼녀의 혼전임신 논란. 장민호가 MC붐이 약혼녀의 충격적인 과거를 폭로했다. 엄청난 재산. 한국 최대 기업 사장의 딸. MC붐이 약혼녀의 정체를 숨긴 이유는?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장민호 매니저로부터 받은 소식에 따르면 MC붐이 신부가 임신했으며 MC붐이 결혼이 급히 진행하고 있는 것이라고 알려졌다. MC붐이 너무 행복해서 미치도록 결혼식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MC붐이 부탁으로 가수 장민호가 MC붐이의 결혼식에서 주례자 된다. 친한 친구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기 위해 장민호가 비싸고 독특한 선물을 주고 있는 중이라고 폭로했다. 장민호는 비싼 선물이지만 장민호의 마음이니까 돈으로 살 수 없는 선물이라고 소감을 전했다. 많은 사람들이 장민호의 선물을 궁금하고 있지만 장민호 공개하지 않았다. 많은 사람들이 MC붐이 결혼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다. 한편 붐은 십 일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붐붐파워에서 늦은 나이에 부끄럽지만 결혼한다며 많은 분들이 축하해줘서 감사하다. 벅찬 감정을 안고 시작하겠다고 밝혔다. 사월 구일 유부남의 세계로 들어간다며 여자친구와 일곱 살 차이가 난다. 팔십구 년생이라고 알렸다. 사월 구일 결혼하는 디제이 붐이에요라며 그룹 핑클이 영원한 사랑을 선곡해 웃음을 줬다. 소속사 스카이 이엔엠에 따르면 붐은 다음 달 구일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예비 신부는 오랜 시간 지인으로 지내다 연인 관계로 발전한 연예인이다. 동반자라는 확고한 믿음의 결혼을 결심했다며 결혼식은 양가 부모님과 가까운 지인들을 모시고 비공개로 진행한다. 두 사람 앞날의 축복과 응원을 보내주길 부탁드린다. 더욱 큰 책임감을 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주겠다고 했다. 붐은 팬카페에 자필 편지도 올렸다. 항상 마음속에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꿈을 가지고 있었다며 늦은 나이에 하는 결혼이니만큼 사랑에 흘러넘쳐 주변에 나눌 수 있는 행복한 부부 모습 보여주겠다. 가정과 아내를 살뜰히 보살피고 안아주는 좋은 남편이 되겠다. 많이 떨린다고 했다.